어, 첫 승이라서 의미 있고 또 D리그 경기를 하면서 이제 수비나 리바운드 부분에서 좀 더 뛰고 다시 마음을 새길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아, 일단 처음부터 이제 어느 경기든 꾸준히 일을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수비하고 리바운드 하면서 이제 뛰면서 나는 찬스들을 최대한 에러 없이 살리려고 했는데 전반에는 그런 모습보다 좀 안일한 플레이를 해서 아쉬웠고 후반에 좀 잘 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계획을 하고 하기보다 그냥 이렇게 근데 시간이 없어요. 네, 새해 되면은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 또 다지면서 밥 한 끼 제가 하자고 해야죠. 제가 리더니까. 토끼띠의 해라고 들었는데 제가 토, 토끼띠거든요. 코트장에서나 밖에서나 네, 토끼처럼 이제 껑충, 껑충껑충 잘 성장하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다 같이 열심히 뛰어서 저희 수비도 잘 되고 공격도 잘 돼서 이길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네, 그 트레이너 도움 많이 받아서 지금 몸 관리 잘 하고 있고 빨리 좀 더 몸을 끌어올려서 경기를 좀 더 잘 하고 싶습니다. 개인적인 목표는 빨리 일 군 올라가서 형, 형들이랑 같이 경기를 뛰어보고 싶고요. 소원은 <laughs> 그냥 몸 건강히 안 다치고 계속 운동할 수 있는 거, 것 같습니다. 어, 새해는 무조건 일단 제가 뛰면은 박준우는 수비다라는 걸 이제 꼭 보여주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오늘 다 열심히 했고요. 뭐 D리그라고 해서 뭐 대충대충 하고 막 그런 게 아니고 팀원들끼리 다 같이 얘기해서 뭐 이겨보자 해가지고 이길 수 있어서 기쁩니다. 개인적인 목표는 저는 안 다치는 게 최선이고요. 숨 쉴 수 있는 거에 감사하고 있습니다. 경기에 제가 뛰던 안 뛰던 어, 어느 자리에서나 최선을 다하고 항상 밝게 성실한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